우리는 속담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고 듣는 사람이 흥미를 느끼게 하여 대화를 부드럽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주어진 그림을 보고 속담을 맞춰주세요. 정답은 말이 씨가 된다. 정답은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. 정답은 입에 쓴 약이 몸에 좋다. 정답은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. 정답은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. 정답은 금강산도 식후경. 정답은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다. 정답은 수박 겉핥기. 정답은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. 정답은 첫 술에 배부르랴. 정답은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하마마다. 정답은 팔십 노인도 세 살 먹은 아이한테 배울 것이 있다. 정답은 내 코가 석자. 정답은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. 정답은 개 밥에 도토리. 재미있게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? 지식마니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성장하고 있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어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정답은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. 정답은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. 정답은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.
정답은 산 입에 거미줄 치랴. 정답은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.